이런 경우 있지 않으세요? 폰에 저장한 사진이나 동영상을 옮기는데 저장 공간이 부족하다고 뜨는 경우요. 회사에서 백업하려고 하는데 저장 공간이 부족해서 난감한 적 있으시죠? 특히 주기적으로 백업을 해야 한다면 오늘 영상 꼭 보세요. 이보다 좋은 거 찾을 수 없다니까요. 용량이 너무 큰데 언제 컴퓨터에 다 옮기지? 아직도 이런 고민하세요? 미친 속도로 대용량 저장도 쌉 가능한 외장 SSD가 있잖아요. 예전에는 외장하드를 주로 썼는데 전송 속도도 훨씬 빠르고 가볍고 휴대가 편하니까 외장 SSD를 더 찾게 되더라고요. 대용량 파일이나 프로젝트 파일을 빠른 시간 안에 전송해야 할 때 유용합니다. 내구성 같은 경우도 외장 하드보다는 고장날 확률도 적은데요. 기계적 부품이 없이 플래시 메모리 기반으로 작동해서 충격이나 진동에 강하다고 해요. 데이터 복구하는 게 힘들잖아요. 이왕이면 고장 덜 나는 게 좋죠. 요즘 게임도 용량이 꽤 큰데요. 외장 SSD에 게임 설치하면 로딩 속도도 빠르고 저장 공간도 확보되니까 훨씬 편합니다. 그럼 이렇게 좋기만 할까요? 아주 큰 단점이 있습니다. 가격대가 비싸다는 거였죠. 외장하드의 경우 10만원대면 저장 용량이 큰 걸 구매할 수 있었는데요. 그에 비해 외장 SSD는 몇십만 원이나 하니 쉽게 사기엔 부담되는 금액이었죠. 그런데 가격 비싼 건 옛날 이야기고요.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외장 SSD도 많더라고요. 역대급 성능의 가성비 좋은 외장 SSD를 비교하고 리뷰해봤어요. 이 영상만 보면 모든 고민 해결됩니다. 제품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확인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 좋은 꿀팁 리뷰를 지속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가장 인기 많은 외장 SSD 5개를 뽑아봤는데요. SK 하이닉스의 T31, 마이크론 제품인 X6, 삼성 T7, 웨스턴 디지털의 My Passport, 샌디스크의 E61입니다. 각각 가격은요. SK와 마이크론은 10만원대 초반이고요. WD와 샌디스크는 10만원대 후반입니다. 삼성은 20만원대예요. 용량은 모두 1TB 기준입니다. 크기를 보면 5개 제품 비슷한데요. 모두 손바닥만한 사이즈예요. 얇고 가벼우니까 휴대하기 좋죠. 각각의 사이즈를 비교해서 나에게 딱 맞는 걸로 골라도 좋을 것 같아요. 각각 세부 스펙은 어떤지 궁금하시죠? SK하이닉스 T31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아요? USB처럼 생겼죠? 스틱형이라서 본체에 바로 꽂고 쓰기 편하고요. 작업하다가 바로 백업해야 하면 굳이 선 찾지 않아도 되니까 편합니다. 최대 1000MB/s의 속도여서 로딩이나 저장 시간을 줄일 수 있어요. 여기다 게임 설치해도 delay 없을 것 같은데요. 플스나 엑스박스에서도 호환 가능하고요. 데스크탑이나 노트북, 맥북 등 윈도우나 맥OS에서도 호환 가능한 USB-A 타입 인터페이스예요. 다만 플스나 엑스박스에 사용할 때는요, 저장용으로는 가능하지만 게임 실행은 안 되는 점 잊지 마세요. 무게가 35g 밖에 안 나가요. 포카칩도 66g인데 과자보다 더 가볍네요. 그만큼 리뷰한 제품 중 가장 가볍습니다. AS도 3년 무상 보증이니까 매일매일 백업하면서 가성비 좋게 잘 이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리뷰로 넘어가 볼게요. 마이크론 X6 손바닥에 감싸면 안 보일 정도로 작고요. T31처럼 역시 가볍습니다. 속도는 1TB 기준으로 최대 800MB/s까지 제공하는데요. T31보다 살짝 빠르진 않네요. 그래도 기존 외장하드보다는 5.3배 빨라진 속도니까 작업 시간을 엄청 단축할 수 있어요. 무게는 40g으로 리뷰한 제품 중에서 두 번째로 가벼운 무게입니다. C2C 타입이라서 폰이랑 연결도 쉽고요. 별도로 USB-A 변환 어댑터를 구매하면 더 많은 곳에서 사용할 수 있어요. 이렇게 작은데 안전하게 저장할 수 있냐고요? 2m 정도 높이에서 떨어져도 거뜬합니다. 테스트를 통해서 충격이나 진동, 극한 온도에서도 데이터 보호하는 걸 확인했으니까요. 발열 신경 쓰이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자체 설계한 3D 난드 기술로 전력 효율을 높여서 배터리 소모를 줄였어요. 즉 장시간 사용해도 성능 하락 없이 쓸 수 있죠. 알루미늄 방열판이 적용되었습니다. 냉각 성능이 뛰어나서 내부 모듈을 빠르게 식혀줄 수 있어요. 발열 관리 문제 없겠네요. 역시 3년 AS 보증이 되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리뷰해볼게요. 삼성 T7 and T7 실드. 탁월한 성능과 독보적인 안정성은 삼성 SSD를 따라갈 수 없지 않나요? 외장 SSD도 마찬가지입니다. 완전 초고속 전송 속도예요. 1050MB/s 속도여서 대용량 데이터 전송 우습죠. 몇 초면 전송 완료 뜰 거예요. 앞선 두 제품은 단일 컬러였는데요. T7은 다양한 컬러와 용량을 선택할 수 있어요. 타이탄 그레이와 블루, 블랙과 메탈릭 레드 중 선택할 수 있고요. 용량도 1테라, 2테라, 4테라까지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어요. 역시 C2C 연결이기 때문에 폰부터 게임 콘솔까지 다양한 디바이스와 호환 가능하고요. 촬영하면서 동시에 저장할 수 있어요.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배터리 소모가 적기 때문인데요. 전력 효율이 뛰어나서 촬영도 더 오래 할 수 있고 4K 비디오여도 촬영과 동시에 저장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바로 컴에 연결해서 편집하면 시간도 절약하고 간편하죠. 표면 온도를 51도로 유지해서 발열에 대한 걱정 안 해도 되고요. 충격이나 낙하에도 강하니까 안심하고 데이터 보관 가능합니다. 역시 AS는 3년 보증이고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런 생각 들지 않나요? 더 안전하게 보관하고 싶고 방수나 방진까지 가능하면 좋을 텐데 말이죠. T7 실드 제품은 이런 고민 해결해줍니다. 이 제품도 같이 보면 좋을 거예요. 리뷰한 제품 중 가장 비싸지만 그만큼 다양한 옵션으로 믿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네 번째 리뷰를 함께 보시죠. 웨스턴 디지털 마이 패스포트. WD 빼놓고 말하면 섭섭하죠. 외장하드도 자주 이용했는데 외장 SSD도 믿고 쓸 수 있는데요. 삼성 T7과 마찬가지로 1050MB/s 속도로 매우 빠릅니다. 2m 낙하 충격 방지 설계로 튼튼하고 견고한 프레임 덕분에 데이터 손실 걱정 없고요. 컬러도 엄청 다양해요. 리뷰한 제품 중 가장 컬러가 많은데요. 그레이, 블루, 레드, 골드, 실버 중 끌리는 컬러 골라주면 되고요. 메탈릭한 느낌의 라운드 디자인이라 세련미랑 고급스러움 느낄 수 있어요. 크기는 다른 제품에 비해 좀 큰데 뭐 그만큼 튼튼하니까 괜찮지 않나요? C2C뿐만 아니라 USB-A까지 함께 제공되는데요. 별도로 안 사도 되니까 편하네요. 암호 설정으로 더욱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고요. 맥 전용 애플 타임머신과 설치 없이 바로 연계 가능합니다. 맥 사용하면 꼭 참고하세요. AS는 무려 5년 무상 보증입니다. 미쳤네요. 고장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벌써 마지막 리뷰입니다. 샌디스크 E61 230 USB로 많이 사용한 샌디스크가 외장 SSD도 이렇게 좋을 줄 몰랐죠. 역시 최대 속도 1050MB/s에 최대 4테라까지 선택 가능합니다. 밖에서도 강한 녀석이에요. 방수방진 IP65 등급입니다. 방진 6등급으로 먼지로부터 보호해주고요. 방수 5등급으로 소나기나 물호스 등 모든 방향에서 분사되는 낮은 수압의 물줄기로부터 보호됩니다. 기특한 녀석이네요. 무게와 크기는 큰 편이에요. 크면 어떤가요? 튼튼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내 데이터만 잘 보호해주면 돼요. 최대 3m 낙하를 견디고요. 극한 상황에서 더욱 강해지는 강철 외장 SSD입니다. 컬러도 다양한데 색감이 제일 예뻐요. 블랙과 스카이 블루 그리고 몬터레이 중에서 픽하세요. 기본적인 컬러감이 아니라 그런지 트렌디한 멋을 아는 놈이네요. 역시 C2C지만 USB-A 젠더 포함이고요. AS는 무려 5년 무상 보증입니다. 3년짜리만 보다 5년 보니 눈물 나네요. 이렇게 역대급 성능 가진 베스트5 제품을 모두 리뷰해봤는데요. 1분 만에 고민 해결되는 one pick 있으셨나요? 이 중에 하나만 골라도 후회 없이 오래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